대손 충당금이 역대 최대라. 은행이 위험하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거를 한번 보세요. 저도 깜짝 놀란 지표인데 4대 금융지주회사 대손 충당금 전입액입니다. 2025년에 지금 3분기까지 누적 전입액이 5조 6,200억 원입니다. 이게 매년 3분기까지 누적액을 그래프로 나타낸 거거든요. 2021년에는 1조 7,600억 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2022년 2조 8,500억 원, 게다가 2023년 이때가 PF 대출 때문에 대한민국 은행이 무너질지도 모른다. 심지어 새마을금고, 일부 새마을금고, 저축은행, 일부 저축은행이 무너졌을 때예요. 이때가 5조 5,400억 원입니다. 그런데 2024년 좀 내려갔어요. 4조 9,400억 원으로. 그러나 2025년에 다시 5조 6,200억까지 늘어나면서 이게 사상 최대를 찍었습니다. 이 대손 충당금이라는 게 뭐냐? 쉽게 말하면 대출 많이 해줬을 거 아니에요. 많이 해준 대출이 혹시 부실이 날까 모르니까 충당금을 쌓는 겁니다. 은행에다 돈을 쌓아두는 겁니다. 만약에 부실이 나면 이 충당금으로 대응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금액이 5조 6,200억 원. 야, 이거 뭐 장난 아니죠. 굉장히 많이 늘었죠. 여기에서 우리는 그러면 지금 은행이 위험하다는 이야기인가? 그 말이 저는 통한다고 생각해요. 은행이 위험하다는 이야기 결국은요. 아니, 대손 충당금을 쌓아간다는 것은 은행이 제대로 받을 돈을 못 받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대손 충당금을 쌓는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은행은 굉장히 두려워요. 사실 은행의 실적을 보면 어느 누구도 은행이 망할 거다, 은행이 위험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2020년에 41조 2천억 원의 수익, 이자 수익만. 2024년에 59조 3천억 원의 수익, 물론 역대 최고입니다. 4년 사이에 43.9%나 늘었어요. 18조 1천억 원. 은행의 이익이 엄청난 거예요. 그죠? 그런데 대손 충당금을 많이 쌓고 있으니까 뭔가 불안불안한 거예요. 게다가 4년 사이에 219.3% 3조 8,600억 원이 늘었습니다.
219.3%라는 것은 3배가 넘어섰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어느 게 문제가 생기느냐? 아마 지금 은행은요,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에 대한 어떤 우려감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과거에는 PF 부실, 건설회사들의 부실 때문에 이게 시장에 충격을 줬다면 지금 집값이 올라가니까 건설회사에 대한 부실은 이제 조금 물러갔어요. 이제는 집을 지으면 팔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대신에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실제로 말입니다. 여러분, 중소기업의 대출을 보면 와, 지금 충격적입니다. 2025년 1월에서 6월까지 현재 1095조 6천억 원입니다. 장난 아니죠. 6개월 사이에 14조입니다. 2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지금 중소기업의 상황이 어렵다는 이야기죠. 말이 14조 2천억 원이 늘었지요. 6개월 사이에 늘었다는 것은 결국 말입니다. 예, 한 달로 따지면 2조 이상이 늘었다는 이야기잖아. 2조 이상이. 그 정도로 말입니다. 중소기업의 대출이 계속 늘어난다. 그러면 거기에 따르는 연체는 어떻게 될까요? 연체는. 당연히 중소기업의 연체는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중소기업의 상황이 실제로 좋지 않아요. 실제 지난해 3분기까지 평균 연체율이 0.43%였습니다. 그런데 올 3분기에는 0.54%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 대출의 경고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수준이 0.4에서 0.5면 연체율이 말입니다. 그러면 경고음이 울렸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지금 중소기업의 연체율은 0.54입니다. 0.54라는 것은요, 0.4에서 0.5의 경고음을 울리는 통제선을 넘어섰다는 이야기예요. 게다가 늘어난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줄 겁니다. 게다가 자영업자들도 만만치 않아요. 자영업자 대출도 보면 2025년 2분기 1069조 6천억 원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연체율이 계속 늘어납니다. 당장 작년 3분기에 0.47%였거든요. 그런데 올해 3분기에는 0.51%입니다. 마찬가지로 대출의 연체율의 충격선, 경고선이라고 이야기하는 0.4에서 0.5를 넘어섰습니다. 0.51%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불안감이 크다. 게다가 올해만 은행들에게서 부실채권을 상각하거나 매각한 규모가 4조 6,461억 원입니다. 당연히 역대 최대죠. 은행은요, 예대마진 이자 수익을 가지고 메꾸기는 하지만 실제로 말입니다. 부실채권이 굉장히 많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에 불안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말입니다. 자영업자 부채 지금 1069조 6천억 중에 여기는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 말입니다. 개인사업자 대출을 말합니다. 여기에 가계대출을 포함시킨 거예요. 자영업자 대출은요. 마찬가지로 중소기업의 대출은 개인사업자 대출이 포함이 돼 있는 겁니다. 그래도 많아도 너무 많죠. 1095조 6천억 원이니까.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에 불안감이 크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중소기업이나 혹은 자영업자들의 상황이 연쇄적으로 충돌이 일어나면 그만큼 은행도 위험해진다. 그 뜻입니다. 여러분, 4대 은행이 대손충당금을 역대 최대로 쌓고 있습니다. 그만큼 대출해 준 것을 회수를 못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이것은요, 은행이 위험해질 수 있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중소기업의 대출도 많을 뿐만 아니라 회수도 쉽지 않다는 뜻이고요. 자영업자 소상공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출은 천조가 넘어설 정도로 많고요. 장사는 안 돼요. 매출은 떨어지고 영업이익은 더 떨어집니다. 그러면 원리금 갚을 그런 상황이 안 되는 거죠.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은행은요, 예, 힘들다 그 뜻이에요. 저는 위험한 상황도 충분히 닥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거래은행도 대형은행이라고 하더라도요, 2개 정도는 거래를 하시라 제가 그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그게 현실입니다. 지금 정부는 경제가 좋다 좋다 하지만 사실 시장을 들여다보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만큼 위험성이 있다는 뜻이니까 항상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에 대응을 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4대 은행이 말입니다. 부실 채권을 대비해서 대손 충당금을 계속 쌓아간다는 것은 그만큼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아무래도 은행들이 보는 시각이 맞을지도 몰라요. 그렇게 생각하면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은 앞으로 더 어려워지겠다. 그 말이 현실이 되겠죠. 저도 그렇게 보입니다.